자, 잘 보세요. <laughs> 자, 잘 보세요. 와, 이거 뭐야? 와! 와! 이거 봤지? 봤지? 야, 먹어, 먹어! 아! 대장균! 정규와! 뺏겨! 아, 진짜 무조건 뺏기겠다. 아, 너무 이쁘다. <laughs> 너무 이쁘인데? 아, 잠깐만. 아니, 뭐야.
Идет трахать тебя и всю семью, говно собачье! Жлоб вонючий!
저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저거? 아, 나 티키트 안 챙겼다. 아, 큰일 났다, 씨. 나왔다. 아. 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히 히킷! 히킷! 아, 씨, 히킷이 없냐? 타타한테 있나? 어, 살았다. 아, 뭐야, 이거. 아, 내 총을 빼기에는 보험을 안 해가지고. 요스 그냥 가져가지 맙시다. 네. 중앙 한번 털고 나갑시다.
어? <laughs> 뭐야 이거. Good. Good. 아, 이렇게 잘 먹어도 불안한데? 바다출혈 뭐야 여기. 재장전! 와! 아, 불안하단 말이 <laughs> 바로 나오냐 이게. 야, 다행이다. AK 먼저 죽여가지고. 아, 정말 다행입니다. 어, 손 돌려 씨. 야, 멋있는 만큼 성능이 나오네요. 왜냐? 단발이라서 그런가? <laughs> 아, 타나코. 뭐야 저건. 어, 뭐야. 왜 풀이 없어 보이냐? 어? 뭐야? 어? 뭐야? 에? 응? 뭐야? 응? 와, 이런 것도 있어? <laughs> 이런 버그가 있어요? 와! 뭐 풀 없으니까 보기 좋네! 와, 무슨 버그야? 보기 좋네. 와, 다 보여. 아, 잠깐만. Double kill. What? 와, 신기하다. 아, 우리들 맨날 오는데 이런 버그 처음 걸려보네? 그래, 이렇게 풀 있어야 되는데 없어. 뭐 빡빡이야. 아, 이게 최적화지. 어? 어, 유저다.
야, 왜 안 죽냐? 야. Thank you다. 아! 오! 컷! 와, thank you였구나. 포탄 단발 같은 경우는 쇼라인 뭐 외곽이라든지 우드 뭐냐 그런 데만 좋은 거 같고. 야, scav지. 아니, scav가 안개 꼈는데 어떻게 잘 쏘냐? 이상한 새끼야 좀 뭐, 응? 안개 꼈는데 저게 어떻게 보여? 어우, 반동. 하나 더 있다. 나왔네? 아, 잠시만! 아, 타노스! 아, 3인큐야! 아, 자, 손가락 지났어. 잠시만. 아, 자, 손가락 지났어. 잠시만. 아, 잠시만. 잠시만, 손가락 잠시만. 아, 됐다. 갑자기 손가락 지났어. 아, 자, 손가락이 쥐가 나냐! 와, 나 처음으로 손가락 지난 거 처음이네? <laughs> 아, 갑자기 그, 있죠, 느낌. 갑자기 손이 이제 안 눌러지는 거. 와, 씨.
좋아요와 구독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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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힘들어.